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10월 5일 주일 큐티아이 역대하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못된 아합 왕과 손을 잡았어요 라는 이야기예요. 이스라엘 아합 왕이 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물었습니다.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을 치러 가겠습니까? 여호사밧이 대답했습니다. 네, 같이 가겠습니다. 내 군인들은 당신의 군인이나 마찬가지죠. 함께 싸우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이 또 아합에게 말했대요. 하지만 싸우러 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여쭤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호사밧은 다윗처럼 하나님을 잘 믿었다고 했죠. 그러나 못된 아합과 친하게 지냈어요. 아합은 여호사밧에게 함께 아람 군대와 싸우자고 했지요. 여호사밧은 아합의 부탁을 들어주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과 가까이 하면 우리도 곧 하나님과 멀어지는 일을 하고 말 거예요. 아무리 친한 친구가 같이 나쁜 짓을 하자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기로 해요. 한마음으로 기도해 볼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새롭거나 중요한 일을 할 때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게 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제일 먼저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